이야, 거기 누구 없느냐?
<clears throat> 누가 짐을 부르는 것이야?
그대는 누구요?
나는 이 나라의 왕, 왕건이다.
뭐시? 아니 그게 무슨 말이오? 내가 이 나라의 왕 이성계요!
작가님, 저희 다음 대사가 뭐죠?
자연스럽게 인사드릴까요?
네, 좋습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배낭메고의 형 준석입니다.
안녕하세요. 배낭메고의 동생 도훈입니다.
준석님, 오늘의 여행지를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이곳은 임실에 위치한 왕수산. 네, 이곳은 임실에 위치한 성수산 왕의 숲 생태관광지입니다.
맞습니다. 뒤에 있는 건물의 경우 성수산 생태관광 방문자 센터인데요. 성수산을 방문한 사람들을 위한 공간이고 다양한 체험을 할 수 있다고 하니 다들 많이 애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배낭메고 생태 레이스를 시작해 볼까요?
좋습니다. 자, 그럼 성수산 왕의 숲 배낭메 고!
생태 연못까지 쭉 거닐면서 오셨는데 두 분 다 아까 끊었던 조릿대 있으시죠?
저 이걸로 또 뭐 하나요?
맞습니다. 이 조릿대를 이용해서 특별한 체험을 진행할 예정인데요. 바로 조릿대 배 만들기 체험입니다.
그럼 배 만드는 법은 누가 알려주세요?
바로 제가 알려드립니다. <laughs>
좋습니다.
이쪽으로 오시죠.
네. 꼬리 있는 부분을 가슴 쪽으로 해서 3분의 1 정도만 접어줄게요. 이쪽을 너무 많이 접으시면 안 돼요. 그러면
얘가 위로 올라가야 되네?
잘 좀 접어봐.
꼬리 부분 있는 데부터 3등분을 할게요. 그리고 반대쪽도 3등분 갈게요. 자, 이거를 가운데 있는 부분을 뒤로 젖혀줄게요. 이렇게. 그리고 반대쪽도 가운데 부분을 뒤로 젖혀줄게요.
알파벳 U자가 됐어요.
H지, 바보야.
근데 끼웠는데 다시 빠져요.
네. 자, 이럴 때는 주변에 나뭇가지를 한번 찾아볼까요?
작가님 나뭇가지 없어도 돼요?
저는 괜찮습니다. 실력자라서.
누가 더 잘 만들었는지 빨리 평가해 주시죠.
굉장히 두 분 다 잘 만드셨는데 제가 봤을 때 준석님이 조금 더 잘 만들지 않았을까. 왜냐면 배는 균형이 중요한데 살짝 균형이 틀어져 있거든요. 자, 그러면 배도 만들어 봤으니까 게임이 빠질 순 없겠죠? 도훈님, 저희가 지금 어떤 게임을 할까요?
예상이 갑니다. 예상이 가요. 모두가 아실 그 게임, 바로 생태 똑똑이 퀴즈 배틀이겠죠?
맞습니다. 이번 퀴즈 배틀에서 이기신 분에게는 40포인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이곳 구룡천에는 9개의 이것과 9마리의 이것이 살았다는 전설이 있습니다. 이것과 이것은 무엇일까요?
용과 용꼬리?
땡!
정답 준석.
준석.
계곡이랑 용.
정답!
나이스! 다음 문제 주시죠.
자, 그럼 바로 다음 문제 드릴게요.
이곳 성수산 왕의 숲 깃대종인 이것은 산지에서 자라나는 나무로 매우 희귀한 한국 특산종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도훈 3번 청수유나무.
정답!
정답!
와, 진짜 말도 안 돼.
정답!
자, 마지막 문제 드리겠습니다.
시가도 귤빛 부전나무는 날개의 윗면은 귤빛이 나고 날개 뒷면은 도시의 시가지를 닮았다 하여 붙여진 이름인데요. 이 나비의 이름처럼 한국 나비들에게 다양한 이름을 붙여준 곤충학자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도훈 2번 석주명.
도훈. 정답!
와, 아니 파브르 아니에요? 파브르가 이름 말해 놓고 그 사람이 번역을 해서 갖고.
조금만 생각을 하면 유재석, 파브르, 에디슨은 아니잖아요.
생태 똑똑이의 승자는 도훈님입니다.
석주명 선생님 감사드립니다.
자, 그러면 바로 다음 스팟으로 이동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스팟으로 다 같이 배낭메 고!
두 번째 게임 스팟에 두 분 다 도착을 하셨습니다. 이곳은 편백나무 힐링 공간인데요.
오, 저희 이제 그럼 힐링하는 건가요?
아이, 물론이죠.
에이, 저희 힐링하게 가만히 두실 것 같지가 않은데요?
눈치가 빠르시네요. 자, 두 분이 힐링하는 건 맞습니다. 다만 한 명씩 돌아가면서 힐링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예?
앞에 보이는 그 소품들 보이시나요?
네.
네.
다른 한 분은 힐링을 하시고 다른 한 분은 이 소품을 이용해서 최선을 다해 다른 한 분의 힐링을 방해해 주시면 됩니다.
아, 웃음 참기 게임.
결국에는 그냥 웃음 참기. <laughs>
에헤이, 게임 명이 있어요.
네.
마음의 평화를 지켜라. 명상타임이라는 아주 좋은 이름의 게임입니다.
진짜 안 보여요. 그쵸?
준비 시작! 아니, 명상을 하셔야죠, 도훈님.
오케이.
자, 준비되셨으면 준비 시작!
아니 글쎄 연기 엄마. <laughs> 꽃을 저 이거 웃은 거 아닌가? 표정이 변화. 입이 막 벌어져. 엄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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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뇨.
<laughs>
두 분 다 모두 즐겁게 힐링하셨죠?
네, 그럼요.
<laughs> 이거 킬링이었어요 사실.
자, 그러면 이번 게임에서 승리하신 준석님에게 60포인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스.
자, 그러면 우리 힐링도 했고 이제 마지막 게임 장소로 이동을 해볼까요?
아, 좋습니다.
다음 게임 장소 어디죠?
비밀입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장소 비밀인 곳으로.
배낭메 고!
아, 연기 엄마!
두 분 모두 성수산 왕의 숲 생태관광지 마지막 코스에 도착하셨습니다.
예!
네.
이곳에서 고려와 조선의 왕이 좋은 기운을 받아갔다고 하니 두 분도 좋은 기운을 받아가야겠죠?
아이, 그럼 당연하죠.
아, 네.
그래서 준비한 게임, 신금을 울려라 삼행시 대결입니다.
아니, 근데 좋은 기운 받아가라고 하지 않았어요?
에이, 어디든 어딜 가든 give and take죠. 저번 뜬봉샘에서도 그랬듯이 이번 삼행시의 대결 심사위원은 바로 앞에 있는 저희 스태프들입니다.
두둥.
아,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이번 삼행시의 제시어는 성수산입니다.
성수산. 좋습니다. 운 띄워주세요.
성,
성공하고 싶으신 분들은
수,
수수하지만 아름다운 자연이 함께 있는
산.
산 꼭대기에 있는 이 성수산 와서 좋은 기운 받아가세요.
재미가 없다. 있는이 두 번 나왔어.
뭐야, 뭐야, 나가요, 나가요, 아저씨.
아니.
운 띄워주세요.
성,
성수산을 기준으로 저짝으로 조금만 내려가다 보면
숲,
수산시장이 하나 있어요. 거기에 산낙지가 기가 막혀.
산.
아, 이 정도는 돼야죠, 솔직히.
왕수산.
결과가 나왔습니다.
네.
형은 저라?
넌 나가라.
아주 결과가 박빙이었는데 뒤집혔어요. 이번 심금을 울려라 삼행시의 승자는
잠시만요, 잠시만요. 왜 이쪽을 계속 쳐다보고 있죠?
왜?
제 눈은 중간이에요. 자, 승자는 바로 준석님입니다. 도훈님이 우승 점수를 되게 많이 받으셨지만 너무 뜬금없다라는 의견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사실 재미도 없었죠, 뭐.
이번 성수산 왕의 숲 생태관광지 생태 레이스의 우승자 130포인트를 획득한 준석님입니다. 자, 준석 씨에게 오늘의 도장을 찍어드릴게요. 우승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오늘 성수산 왕의 숲 생태관광지 여행을 끝마치셨는데요. 어떠신가요?
정말 마음 편하게 이렇게 다녀서 좀 마음이 치유되는 그런 느낌을 받았고요. 이걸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도 꼭 시간 내서 한번 오셔서 좋은 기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렇게 성수산 생태관광지에 와보니까 진짜 너무 잘 돼 있고 역대급이었습니다. 보면서 진짜 힐링되는 느낌이었고 너무 좋았습니다. 추천해요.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번에 뵙기를 기대하며 자, 같이 배낭메 고!
So what we get drunk, so what we smoke weed, we're just having fun.
성수산 왕의 숲 생태관광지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
That's how it's supposed to be.
Cause you know I'm high as fuck and I forgot one.